짜란.
와, 짜장 tteokbokki다.
tteokbokki입니다.
그냥 방송 의식 안 하고 그냥 한 먹으면 될 것 같아 우리는. 일단 컨셉은 와, 당면.
일단 당면을
규가 규현이가 직접 삶은
집에서 당면을 삶아서 먹으면 되죠.
이거 막 비비면 돼?
응, 넣고 조금 수직수직 하면 돼. 삶아놓은 거니까.
어.
그리고 당면 좀 이따 먹으면 돼. 간이 좀 배야 되니까.
음.
어, 차.
저는 이거 디저트로 먹을게요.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쏙 비비고 볶고 자시고.
자,
와, 계란찜도 있네.
기본 세트죠.
아, 매우니까 다 넣는구나.
응, 먹고 죽지 말라고.
이렇게 먹고 죽지.
응.
<laughs> 많이 매운가? 비, 그냥 확 비벼?
확 비벼.
아, 또 tteokbokki 잘 안 먹어봐서. 와, 씨, 짜장 tteokbokki는 처음 먹어보나? 그런 것 같아.
tteokbokki에다가 라면도 넣어 먹고 많이 넣어봤는데
어우, 씨, 떡 많네.
제일 뭐 괜찮은 게 쫄면.
어, 당. 아,
어, 쫄면을, 아니 쫄면이 당면을 좀 넣고 기다리잖아.
어.
이 간도 배고 불어가지고 아주 맛이 좋다고.
아, 불, 부는데 맛있어?
응, 당면 좀 불어야 돼.
아, 지지고 볶고.
이거 스무 개에 육천구백 원이거든?
이거? 치킨밥?
어.
와.
옛날에 우리 오백 원씩 받고 먹었잖아.
그러니까. 괜찮네.
어.
와, 씨.
그리고 tteokbokki를 건져 먹으면 된다.
tteokbokki 죽이는데. 사실 나 엽떡 리뷰를 하고 싶긴 했는데 그 tteokbokki 먹은 사람 대부분 리뷰가 맛이 없대.
음.
짜장 tteokbokki가.
이건 좀 다를 거다. 내가 좀 부족한 부분 내가 채워가서 한번 먹은 다음에 한번 tasting하고 내가 부족한 부분 내가 한번 내가 먹기 때문에.
음. 어, 잘 먹겠습니다.
차.
오.
어. 너무 높이 있었어. 자, 치킨바입니다.
치킨 바다 와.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거는 뭐였지?
칠리 소스인가?
칠리 소스.
음.
소스인데 그냥 사가지고 이게 치킨 바나 치, 치킨 튀김 쪽으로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이게.
음.
그래서 이것도 찍어 먹고 이것도 찍어 먹으면 돼.
음.
이거는 내 앞접시. 드삼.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나는 오랜만에 이거 먹어봐야지.
나는 tteokbokki를 먼저 먹어보겠어.
음, 좋군.
처음부터 살짝 맵네.
그래?
음, 나는 그래. 어씨.
음, 그래, 이 맛이야.
매운맛이 확 오는데?
가위 있니?
응? 가야?
이거 오뎅 잘라.
잘라 먹으려고? 그냥 먹어도 돼.
아, 더 있어 안에? 더 있으면 먹어.
안에 더 있어.
아, 알았어. 그러면 와, 오뎅 이렇게 주는구나 여기는. 더 있으면은 갖다 먹을게.
그리고 참고로 오뎅 리필도 된다. 리필할 오뎅도 내가 다 준비해놨어.
아, 소스 있으면은 먹을 수 있구나.
응.
어,
음.
생각보다 괜찮네. 난 짜장이라서 이상할 줄 알았는데.
음. 이거를 원래는 조금 약간 다른 떡볶이가 일반 떡볶이처럼 국물이 좀 많게 오면은 좀 심심해.
어, 음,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일부러 좀 더 걸쭉하게 그리고 좀 더 맵게 해달랬거든.
음. 이게 스무 개에 육천구백 원?
응. 그럼 세 개 튀긴 거야.
음, 맛있네.
이거 찍어 먹어도 되고. 한번 줘.
네, 감사합니다.
음. 혼자 먹을 때 이렇게 먹어 그냥.
한 번에 다 먹어?
두 번, 세 번?
음. 아, 저번에 시켜서 좀 덜어서 먹는다 그랬나?
응. 좀 덜어가지고 먹고
소스 남으면 뭐 해 먹어?
당면 볶아 먹어.
아,
오뎅이랑 당면 넣고 볶아가지고 먹지. 떡까지 볶으면 귀찮아서 안 먹고.
나는 살짝 매운 것 같아.
응?
맵네, 매워.
나 너무 맵게 달라 했나?
아니, 아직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응.
아, 짜장 떡볶이도 맵기가 가능하구나.
원래 좀 달지 짜장이.
그러니까.
그냥 맛이 좀 어중간하다 해야 되나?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아가지고 내가 그냥 더 해달라 했지 그냥.
어.
이 동네 떡볶이는 맛이 사 단계까지 있는데요. 이건 사 단계에서 좀 더 해달라고 한 겁니다.
아, 사는 게 끝인데 거기서 더 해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일반 떡볶이로 하면은 사 단계 맛
음, 음.
이고, 원래 짜장 떡볶이는 제일 맵게 해도 삼 단계 맛이 나오는데,
아,
근데 사 단계보다 안 매워. 오.
그렇게 당면을 넣어서 먹는구나. 집에서 먹을 때.
아, 라면 사리보다 나은 것 같아 이게.
계란찜 먹어도 돼. 나 다 먹어.
음.
나 계란찜 잘 안 먹어.
아, 그래?
계란찜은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좀 먹은 편이라.
음.
이거 좀 안 매울까? 이거 찍어 먹으면 될 거야.
음.
음. 좋군요. 컷, 컷. 아, 치즈가. 오, 나도 땀난다 이제.
그러니까 보기에는 안 매워 보이는데 먹으니까 맵다.
음. 엽떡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음. 관계 조절 힘들걸?
맛있긴 맛있네.
음. 맨 처음에는 오떡 먹었는데
음.
테이크아웃 되는 거지. 먹기 할게요. 짠. 숟가락 줄까?
너 먹고 줘.
응?
음.
뭘 먹고 줘?
지금 당면 먹고. 매워. Thank you. 감사 감사. 어, 매워서 계란찜을 먹어야겠어 나는.
쿨피스 사올 거랬나?
아니 괜찮. 나도 원래 쿨피스 잘 안 좋아해.
어우, 휴지가 필요하겠는데. 짠.
은주.
너도 빼서 쓰라. 어우, 맛있구만 아주.
참 tteokbokki가 많이 다양해졌어.
매운맛을 먹어야. 그치?
계속 먹고 먹고 싶어지는 중독성이 있긴.
아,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나는.
음.
그렇게 많이 맵지도 않고. 내가 가끔씩 정말 빡치면 그거 먹거든. 신전 tteokbokki.
음. 거기가 더 매워?
거기 중간 맛이 이 맛이야.
오우씨.
삼 단계를 먹는 순간 아, 울면서 먹어 그냥.
징그럽다, 야. 진짜 많이들 시켜 먹겠다, 이렇게 요새.
그렇지.
집에서 시키기도 너무 편해졌고.
아, 음, 확실히 저번에 맛이 좋아졌어.
음. 여기서 한 오 년 정도 먹었다고?
응.
어.
떡맥집?
응?
떡맥집이란 것도 있네.
tteokbokki 먹주겠지 뭐.
음, 신기하고.
아, 지금 꽃이 이쁘게 폈는데 입장 금지잖아.
음. 어디에 꽃이 예쁘게 폈다고?
석성수야 지금.
아, 폐쇄잖아, 십이 일까지.
어, 벚꽃 어디서 신나게 폈는데 지금 못 들어가잖아. <laughs>
어, 멀리서 봐도 예쁘긴 한데.
아. 어.
아, 일단 여기 tteokbokki 맛있다.
응?
엽떡, 엽떡 짜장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여기 tteokbokki 맛있긴 맛있어.
맛있게 맵죠?
근데 매워. <coughs> 근데 계속 먹고 싶긴 해.
음. 밥 하나 볶아줘? 다 먹어?
나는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
이거 먹으면?
어.
음. 어. 어. 꿀맛이네. 어. 앵글 이렇게 잡으니까 나쁘진 않네.
그치?
음. 일단 편집을 해보면 음식이 더 나오면 좋긴 한데
응.
다음엔 쓰리캠으로 해봐야지 뭐.
그게 나올 거면은 정말 와이드인데 잘 나오는 걸로 렌즈가 앞에 하나 있어야지.
작, 작은 거 디에스엘알 갖고 왔으면 딱인데 내가 깜빡했네.
말이 많아.
으. 나는 맛있는데 맵다. 매운데 맛있다. 아, 짜장 tteokbokki.
차차차차차. 아니, 물 더 줘?
일단 괜찮아. 아직 있어. 어. tteokbokki 조져버려.
다 먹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우.
어.
어우.
어. 안녕. 보세요.
으아! 사고.
다행이네 그래도 옆쪽에 안 묻어서.
응. 아니, 묻어서 한번 닦아내면 되지 뭐. 두루마기 그림인데 뭐.
내
매워! 매워!
소세지도 있네.
그러게 소세지 한 번도 못 봤지?
안에 깔려있어.
아, 뒤집을 때 깔렸나 보다. 아, 이 참사가 휴지를 놓치다니. 음.
맛있는데 맵다. 이게 결론입니다, 전.
좀 더 달게 먹고 싶은 생각이 있어?
달게?
좀 더 달게야.
나는 단 거 좋아하니까 잘 맞을 것 같아. 아,
여기 뒤집으면 양배추도 있어.
아, 야채가 밑에 깔려 있었구나.
먹으면 좀 덜 매울 거야. 아까 당면 많이 넣었잖아. 그래도 아까 조금 식혀서 그런지 처음에 엄청 뜨겁거든 이게. 바로 해주니까.
어우씨.
어. 후.
덜어봅시다.
어우, 잘 먹네.
야, 혼자 먹으면 남는데 두 주먹 다 먹네.
그치, 둘이 먹으면 먹지. 얼마나 남았냐? 그래도 많이 남았네.
생각보다 양이 많아.
그렇지. 이게 와, 꽤 많은데. 땀이 나요, 땀이. 괜찮, 괜찮. 난 세수하려고 먹고. 난 그게 좋더라고.
아, 개운하게?
어, 나는 땀 흘리면 그냥 냅둬. 혀가 맵다. 매워요.
그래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맛있네. 맛있게 맵네. 나는 마지막 떡을 먹겠어. 아, 역시 tteokbokki는 떡이지.
나 원래 <clears throat> 떡보다는 오뎅, 오뎅 쪽이어가지고.
너 오뎅 좋아하잖아.
그치.
어. 잘 먹었습니다, 저는. 어,
다 먹어.
꿀맛이네. 짜장 tteokbokki 맛있네.
아. 아. 잠깐만, 이거를 다 먹었지.
나 다 먹었다.
이거는 킵.
tteokbokki 잘 먹었습니다.
에다가 이제 내일 여기 오뎅 나무 있거든. 오뎅 나무를 잘라, 자른 거를 이제 한번 싹 살짝 데친 다음에 여기다 놓고 비벼 먹으려고.
좋네. tteokbokki는 또 그게 좋네.
음.
여러분, 매우니까 짜장 tteokbokki 잘 먹었습니다. 아,
정리할까?
잘 먹었습니다. One, two, three.